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카니발 R 그랜드 지엑스 그랜드팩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실시간 매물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뭐 당장 차량 구매권이 아니더라도 예, 검색하셔서 보시면 네, 실시간 중고차 매물 가능하니까요. 도움이 많이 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차량은 되게 특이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가 너무나 짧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어, 보통 우리 많이 선호하는 색깔이죠. 예, 검정하고 흰색. 네, 근데 옵션도 상당히 좀 들어가 있고요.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십일 년식 이천십일 년 삼월이고요. 경유 오토 검정에 육만 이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증됩니다. 그리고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릴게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대각선 방향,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여기 보시면 센터 fascia 보면 내비 보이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시트 깨끗하고요. 육만 이천 킬로미터, 키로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현재 매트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반 매트로 되어 있는데요. 예, 벌집 매트인가요? 예, 벌집 매트 되어 있는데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 이거보다 더 좋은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 방향이고요. 깨끗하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이 열 시트 또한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자, 삼 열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일단은 접이식으로 해놨습니다. 아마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검사할 때만 이렇게만 놔둔 거, 검사할 때는 이제 의자가 있어야 되니까, 시트가 있, 있어야 되니까요. 아마 나중에는 모르겠습니다. 삼 열, 사 열, 네, 여기다가 이제 평평하게 해서 차박과 캠핑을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사진 더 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고요. 예, 이게 크루즈 기능이고요. 네, 열선 시트, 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뒤에 이렇게 장비를 보면 얼치, 얼추 유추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어, 아마 캠핑용으로 좀 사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도 이제 상당히 내외관 깨끗하고요. 삼 열, 사 열, 네, 따로 보관해서 이거를 평평하게 해서 캠핑용으로 사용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자, 이게 무사고 차량이 완전 무사고고요. 내비 후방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해 성능 기록부 보면요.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네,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으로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여기 보면 성능지 보면 다 누유 없, 미세 누유도 없고요. 다 양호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아 카니발 그랜드 지엑스 그랜드팩 말씀드렸는데요. 키로수가 워낙 좋아가지고요. 진짜 차박 캠핑용 사용할 때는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혹시 운행이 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키로수가 작기, 작기 때문에 뭐 많이 타시더라도 이제 키로수가 많이 늘지는 않겠죠, 더 이상. 자, 여기 보시면 수입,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하시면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더블유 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나오고요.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입차, 국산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만 알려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카니발 R에 구이팔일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매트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어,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유튜브 한 이래로 이제까지 우리 회원님들한테 코일 매트 무상으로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설명 다 드렸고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예, 전 세계에서 가장 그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수원 앞, 그 수원역 앞에서 도보로 한 십 분 거리고요. 택시 타면 기본 요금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또 큰 매장이 삼백칠십 호부터 삼백칠십칠 호, 그 밖에 별도의 사무실을 갖고 있어서요. 네, 근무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입차싸게사기 이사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사전에 약속만 잡으신다면 내 방에서 출고 때까지 한 시간이면 가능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설명 다 드렸고요. 차는 비록 신차는 아니지 않습니까? 신차도 뭐 고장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중고차도 고장 났을 때 뭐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은 이 차는 보장이 되고요. 나중에라도 뭐 문제가 생겼을 때 뭐 예를 들어 판금 도색할 거 있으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사로운 이득은 일도 없으니까요. 그거는 회원님이 네, 생각하셨으면 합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